안녕하세요, 부지런티비입니다. 오늘은 랄프 왈도 에머슨의 무엇이 성공인가라는 글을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짧은데도 어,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성공인가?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현명한 이에게 존경을 받고 아이들에게서 사랑을 받는 것. 정직한 비평가의 찬사를 듣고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 아름다움을 식별할 줄 알며 다른 사람에게서 최선의 것을 발견하는 것. 건강한 아이를 낳든 한뙈기의 정원을 가꾸든 사회의 환경을 개선하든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자신이 한때 이곳에 살았음으로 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